제가 찾아보니까 이 트랜스 하시는 분들은 호르몬 요법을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일반적으로는
혹시 호르몬 주사만으로 가슴이 커지기도?
상당히 개인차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여성처럼 막 커지는 건 좀 기대하기 힘들어요.
원장님, 트랜스젠더 가슴 성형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있죠.
트랜스젠더가 양방향이잖아요. 둘 다 혹시
주로는 여성이 되고 싶어 해서 가슴을 만들려고 하는 쪽의 수술이 맞지만, 저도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간혹 그런 환자들이 있죠. 여성으로 왔지만 가슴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환자 경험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상당히 조심스러워요. 저희가 이제 이게 일시적인 어떤 감정적인 충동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려는 건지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족들하고 상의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 환자는 여러 번 상의를 하고 건강한 정신 상태에서 본인이 적극적으로 원한다는 정신과 상담 결과 후에 수술했던 그런 케이스도 있고, 남성인데 이제 여성화 되려고 하기 때문에 살을 빼고 이렇게 지방을 줄인다 하더라도 골격 자체가 이제 흉곽이 크다든지 피부도 타이트하고 이런 부분들이 일반 여성 수술하고 다르죠. 그래서 대개는 이제 결과들이 썩 만족스럽지 못해서 또 재수술을 많이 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보형물을 넣는 위치도 달라지는 게 있을까요, 혹시?
기본적으로는 이제 근육 밑으로 넣는 것들을 권해드리죠. 근육 위로 올라가면 더 티가 나는 경우들이 많아서 일반 여성들처럼 넣는 거를 권해드려요. 이게 그러니까 case by case예요. 골격도 여성처럼 작고 호르몬 치료도 잘 돼 있어서 살도 부드럽고 누가 봐도 그냥 여성인데 가슴이 작은 이런 체형을 가지고 있다면 얼마든지 예쁘기도 하고 촉감도 좋은 가슴을 만들 수 있죠.
제가 찾아보니까 이 트랜스 하시는 분들은 호르몬 요법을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일반적으로는
혹시 호르몬 주사만으로 가슴이 커지기도 할 수 있을까요?
약간은 커질 수 있죠. 전혀 효과가 없으신 분도 있을 테고 상당히 개인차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성처럼 막 커지는 건 좀 기대하기 힘들어요.
남자가 여자가 되려고 가슴 성형을 하는 거랑 반대의 경우 중에서 어떤 게 좀 더 힘들고 어려운?
그렇죠. 반대가 일반적으로 좀 어렵죠. 흉터가 좀 없이 그렇게 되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피부가 여유가 많은데 피부도 좀 잘라내야 되면 가슴에 흉터가 생기게 되는 거죠.
이 트랜스젠더 가슴 성형 하실 때 가장 원장님이 어려운 부분이 어떤?
가슴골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게 이제 어려운 것 같아요. 골격이 크고 근육이 두껍고 피부는 타이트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모이는 가슴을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그게 잘 안 되거나 딱딱해져서 부드럽게 가슴이 모이게 하는 재수술로 찾아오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출혈 성향을 조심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흉터도 조금 다른 분들보다 좀 더 남을 수 있고, 구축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더 고려해서 수술을 해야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원장님 재수술 좀 많이 한다고 하셨는데 재수술을 하면 그런 것들이 좀 해결이 잘 되나요?
많이 전에보다는 좋아지게 할 수 있죠. 가운데로 공간을 만들고 보형물도 좀 바꿔주고 하면서 조금 더 가슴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수술보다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것 같아요.